메론빵을 만들어 봤거든요. 메론빵이 핵 노맛.
아, 먹기 싫어. 먹기 싫어.
아!
뭐 다 콘텐츠래. 음, 맛있다.
맛있다고?
맛있어.
뻥치지 마.
네.
그거 혼자 촬영, 빙고 촬영하냐고.
빙고 촬영?
빙고.
<laughs> 이런 것도 찍어줘야 되는 거야, 알아?
유하.
이런 거, 이런 거.
철하, 철하.
모르는.
철하.
철하.
철용하이.
아, 뭐야.
몰라.
어떡해,
시간 기부 좀 해주게. 시간 졸라 많아.
아, 뭐야. 너 일부러 야, 인성 봐.
<laughs> 이거, 이거 의도했어, 의도했어. 의도했어.
인성 봐. 야, 따로 주워서 가져가는 거.
그 정도, 그 정도. 야, 핥아. 이십 원 가지고 돼?
이거, 이거 뭔가요? 이거 뭔가요? 이렇게 해줘야지.
끼끼.
편지.
추방당해.
아니.
え、知っとんや。
知らんよ。今さっき聞いたから。
何何しやん動画何で撮ってんの？
유튜브 始めてたから。
え?YouTube 始めたん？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서 친구예요.
저는 김유나.
네, 내 이름은 김유나야.
괜찮아요.
<laughs> 귀여워, 귀여워.
배고프네.
배고파.
あと何やろ。
있잖아, 내가 너를 좋아해. 있잖아, 내가 좋아해.
でででで내가 너 え、マジ
이만큼. そうやな。挨拶してくれ。 유튜브 촬영.
어, 와, 안녕하세요.
<laughs> 가네 여기. 어, 초코 있어요?
아, 아니 내 거 아니야. 난 빵이야.
아, 빵? 유튜브.
아, 할.
<laughs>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아, 못 봤어. 이름이 뭐라고?
유튜브.
수비 이거 너 거야?
민철용 일상. 아, 철용민 일상.
철홍민?
어.
철용민 철송.
바이바이.
어, 아니구나 이거.
빨리 인사해줘. 우리 학교를 좀 소개를 해주실래요?
아, 얼굴 나와요?
<laughs> 얼굴 안 나와, 얼굴 안 나와.
나와요?
얼굴 안 나와.
도맹가!
<laughs> 도맹가.
도맹가! 먹어도 돼? 도맹가 여기.
도맹가. 어?
먹어도 돼?
이거 언니가 만든 거예요?
아니, 수비. 내가 만들었어요.
진짜? 예.
야, 민서야.
아, 슬프다. 먹방, 먹방.
아, 슬프다. 어, 옷 갈아입고 올 동안 언니는 단팥빵 한 개 잡수고 있을게. 아, 나 먹을래.
네네.
언니 먹을래?
나 먹을래. 나 배고파.
단팥빵.
단팥빵.
<laughs> 귀여워. 단팥빵. 한 번 쓰를 이어.
네, 먹을래요.
오!
어, 잘했다. 잘했다.
근데 이거 자기가 만든 거 안 먹잖아.
어, 맞아. 전용이면 것 같아.
아니야, 내가 했어.
진짜?
얘야, 얘야. 아, 좀 별론데?
언니 오늘 착장이 너무 귀여운데?
머리에 경단용 완전.
귀여워.
이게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
나도 그렇게 생각해.
너무 귀여워. 취소.
근데 이거 왜 찍는 건데?
일상 브이로그.
그러면 손만 찍어도 돼?
응. 뭐 쓰는, 아, 공정표?
어. 자, 지금은 동영상. <laughs> 알지?
이 층에 가서 사라시를 갖고 오자.
사라시?
Yes, yes. 어, 오늘 사람 진짜 별로 없는데 다들 저걸 하네?
ですか。
ハンカチ持ってって。
あ、はいはい。
で、最後終わったら綺麗に洗ってここ入れといて。
はい。
でもいっぱい渡してるけどな、ハンカチ。さっき。
이러고 있어, 나는.
뭔가 한국인 되게 쳐다보는 사람 되게 많더라. 저기 언니들.
아니고 양고기는 잘 안 먹네. 사십오 분에 정리하고 청소하자. 어.
시간이 뭔가 빨리 갔어.
그치, 이거 하면 항상 시간 빨리 간다. 매직.
매직, 매직, 매직. 후. 들어와.
그래서 빵이 말라서 그런가?
호황 잘 안 되잖아요. 안 갈라가지고.
응, 앙이 자꾸 갈라져.
자꾸 그 앙이 갈라져. 맞아.
선생님도 집 가시나 봐. 선생님 너무 귀엽다.
대박 사보.
선생님을 사보 구경 재밌다.
진짜.
근데 남자쌤들은 거의 다 굉장히 보시는 것 같아. 아유, 진짜 더럽게 못하네. <laughs> 아유, 못 짜증나. 당신
노동요야?
민재가 동안 나의 마음.
제발 실습 때 노래 좀 틀어줬으면 좋겠다. 능률 좀 올라가게. 그지? 음, 정말 일의 능률이 이십 퍼센트는 올라갈 텐데 말이지. 집 가자. 집 가자. 집 가자.
아, 이거지 이거.
<laughs> 오츠카레사마 데스. 크로와상 개맛있겠다. 아, 이거 봐. 징그러워.
응.
징그러. 유하.
예.
뭐야.
어, 유출, 습, 유출 금지. 유출 방지. 다 시켜.
연기 오지네.
인스타 유튜브 구독자 친구들 안녕.
<laughs> 맞아, 애칭도 지어야 되는데, 맞지?
애칭 안 지었어, 아직?
아직 안 지었어.
아, 유튜브 될랑 멀었네, 아직. 철웅진. 철웅진.
철웅진이 뭐여?
철웅진. 수롱, 아, 뭐지? 철웅지마 아닌데? 새옹지마 어때, 새옹지마?
<laughs> 새옹지마.
인생은 새옹지마.
진짜 오늘 모자 완전 귀엽네. 근데 이걸 한번 열어보면?
안 됩니다.
뭐야?
아이고야. 하나 남을.
진짜? 두 개 남았어.
아, 두 개 하나씩 먹어.
오케이.
스타바가.
여러분 안녕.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laughs> 와,
아이고. 비 오나 봐.
비돔.
우산 꺼내올까?
학교가 아주 조용하구만. 뭔데 이거? 忘れ物が少ないクラス. 어이없네.
큐에이가 있습니다.
어이없네. 내가 한몫했지, 우리 큐씨는.
아,
근데 왜 저런 것까지 확인하네? <laughs> 진짜 쓸데없다. 진짜 남아도나 시간이?
내 빨래.
Oh my god. 이제 가자.